신이 내린 마을이라고 이렇게 전북 변산해서 제가 올려봤어요.
내린.
이 해풍을 맞고 자라기 때문에 상당히 그 대봉감이 맛있어요. 그래서 일반 시중에는 나오지 않고 백화점 판매용인데, 그 이제 우리 집 앞에 저 자랄 때는 이 제 손으로 아름드리, 한 아름드리가 아니라 두 아름드리 정도는 되는 그런 감나무들이,
백화점.
음.
예,
오래된 거네.
그렇게 커요? 와, 엄청 크네.
엄청.
예, 저는 그니까
몇백 년 된 거 몇백 년.
고목나무겠네, 고목나무.
고목나무지 몇백 년 됐겠네.
그렇죠.
엄청 크네.
근데 그게 한 나무가 아니라 일곱 나무였어요. 일곱 나무.
그러면 그게 엄청 오래된
예.
웬일이야.
근데 그 일곱 나무가 장관을 이뤘어요.
건데.
봄에 꽃이 피죠? 꽃이 피면 이 꽃이 감꽃 보셨어요?
향기, 향기.
한 번도 못 봤어요.
한 번도 못 보셨어요?
네, 무슨 색깔이에요?
약간의 연노랑?
어머머,
응.
어, 맞아.
이쁘겠다.
크진 않아, 꽃이. 크진 않아, 꽃 자체가.
아, 나중에 사진 찍어서 한번 보여줘봐요.
응. 네, 알았어요.
<laughs>
약간의 연노랑인데 끝에가 항아리처럼?
음.
응.
그죠? 약간의 항아리처럼 이렇게 하고 끝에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항아리? 어, 아.
근데 그거를 풀을 강아지 풀처럼 이렇게 풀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다 주워서 깼어요.
떨어진 다음에 감이 열리는 거예요?
그럼
떨어진 다음에 꽃이
나는 몰랐어. 이상하게 왜 쟤는 이파리도 하나도 없고 저렇게 한겨울에 그걸 모르니까, 어머.
꽃 피고 열매가 점점 자라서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신기한,
꽃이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열매가 맺는데 아주 적게 맺어요. 맺을 때는.
어,
맞아. 응.
예. 그러다가 그게 자라면서 어느 정도 자라면서 푸르딩딩 하다가 말 그대로 이게 약간의 익어가려고 그럴 때 그때 운동회가 이제 열려요.
노란 거.
시골에서는 가장 큰 행사 같아요. 그죠?
시골.
예, 그러면 그 큰 나무가 보통 큰 나무들이 위에만 이렇게, 예, 장성하지 밑에는
그치.
근데 이렇게 넓은 거는,
밑에까지 이렇게 오지를 않았어요. 근데 우리 그 끝자락에 있는 그 나무들은 신기하게 이게 땅에 닿을 정도로,
커.
어,
이렇게 늘어졌어.
예,
오.
와,
신기하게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 감이 너무 그늘이 지니까, 감나무에 그늘이 지니까 밑에가 농사가 안 됐어. 그래도 어르신들이 그걸 잘라내지를 않았어요.
아까워서.
그냥 놔뒀어요.
응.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이렇게 해서 우거지면 엄마가 그래요. 한 4, 5일을 남겨놓고서 얘야 저 감 좀 따라 이래요. 그러면은 제가 그때도 키가 컸어요. 키도 크고 참
응.
그게, 음,
일을 잘했어요. <laughs> 바지런하고 일도 잘하고.
음,
그래서 서로 그 어린 나이에도 쟤 잘하면 며느리로 데려가야지 막 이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아, 음,
근데 이 감을 따면 엄마가 항아리에다가 갖다가, 그때는 저희 때는 씻지도 않았어. 씻지 않고 그냥 감 제가 따오면 항아리에다 딱 이게 차곡차곡 쟁기라고 해서 쟁기고 나면 엄마가 소금물을 팔팔 끓였어요.
음,
팔팔 끓여서 갖다 붓고 그걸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불 있죠?
뒤집었어.
음,
이불로 이렇게 동여서 쌌어요.
음,
싸고서 한 이틀 되면은 하나 꺼내서 먹어봤어요. 먹어봐서 이 떫은 맛이 있으면 다시 닫아놓고 이래서 한 나흘 정도 되면은 완전히 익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오래 놔두면 또 물러요.
어,
그래서 그걸 꺼내가지고 이제 운동에 가면 아들이라고 몇 개 싸주고 딸이라고 몇 개 싸주고 이래서 가지고 가고, 그러다 이 감나무가 너무 크니까 이제 감 어느 정도 익으면 다 따야 돼요. 그리고 이게 너무 물렀을 때 따면은 꽃감을 못 깎어.
맞아.
예, 그래서 이렇게 단단할 때, 응, 단단할 때 이 감을 깎아야 되는데, 감을 따는데 저희 아버지가 장대를 만들어줘요.
딱딱 그럴 때, 응. 음.
대나무, 대나무를 가운데 이렇게 어느 정도 잘라요.
이렇게 된 거.
잘라서 이렇게 홈을 판 다음에 거기다 나무 있죠?
음,
한 이 정도 두꺼운 나무를 갖다 꽂아.
사이에 꽂아.
어,
응, 그 다음에 칭칭 매줘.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은 이 대나무가 이렇게 돼.
응,
예,
그러면 사이에다가 이렇게 고개 들고, 응, 늘어진 그 감나무 거기다 딱 꽂고서 딸 감에다가
맞아. 그래서, 응. 하면
아, 딱, 어, 어, 신기해,
돌리면 꺾였어요. 응, 그래서 감을 땄어요. 그렇게
그럼 감이 안 떨어져요?
이게 이제 완전히 홍시가 돼서 힘이 없을 때 떨어지는데, 그게 그때까지 가라려면 한 겨울이 눈이
응. 아,
지나야지.
응.
내렸을 때쯤 그래요.
응.
근데
저는 신기한 게요. 저렇게 한겨울에 밖에서 저렇게 열매가 이렇게, 그러니까 죽지 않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열매가 먹을 수 있게 됐다는 게 나는 그게 신기한 거예요.
응, 좋지.
응?
아, 이제 저 시기가 지나면 이제 못 먹어요.
맞으면서, 응.
음,
응, 응, 그때는 못 먹어. 근데 그러기 전에는 그렇게 해서 감을 따서 꽃감도 깎고, 그 다음에 감식초 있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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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식초.
항아리에다가, 항아리에다가 그냥 감을 거꾸로 박아놓으면 그게 식초가 됐어요.
음, 어머, 아무것도 안 넣고.
네, 아무것도 안 넣고 식초가 됐어요.
그렇구나.
안 그러면 작년에 만들었던 종초 있죠?
삭히는 거지, 그러면.
예, 예.
그 원액을 갖다 조금 넣어줘요.
음, 음, 음,
그러면 되고 이랬어. 그렇게 해서 식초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남으면 그 감나무 위에 가서 우리가 따도 나무 자체가 너무 크니까 어떻게
음, 음.
남지.
다 딸 수가 없어요.
응.
그래서 끝에 있거나 우리가 못 따는 거는 다 그대로 남아 있어요.
예, 예. 음,
그게 남아서 까치 밥이 되고
그것들은 새들 먹어야지, 새들. 까치밥.
음,
눈이 저렇게 많이 쌓였을 때 그 위로 그 연시가 떨어져요.
음. 아, 근데 그
음,
응, 홍시가 떨어져.
추운 그 겨울에도 저걸 쟤는 저기도 않고 저렇게 달려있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저렇게 이제 달려 있어가지고 저 감이 우리네
예,
음,
이게 감나무 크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자랄 때는 우리 집 각자의 그 집의 재산이 소였어요.
예, 예.
소라 정말로 그 일곱 나무 밑에 소들이 매여져 있는 거예요.
어머,
음.
매여져 있는데 <laughs> 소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막 하루 종일 뺑뺑뺑 돌면서 막 놀잖아요.
어, 예, 음.
소들이 거기 이게 나무가 크니까 끈을 이게 밭 속으로 안 갈 정도만 끈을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놓는단 말이에요.
아, 그럼 거기를, 어,
그러면은 이 소가 막 뱅글뱅글 돌면서 거기다가 똥이 뭐며 계속 누적되면 쌓이는 거죠.
예. 그럼 거름이 되는 거네?
그러면 이제 거름은 갖다 밭에다 이렇게 뿌리고 막 이랬는데 저게 꼭 홍시가 떨어지면 정말로 <laughs> 정말 이쁘게 생기고 맛있게 생긴 게 꼭 똥 위로 떨어져요.
떨어져.
아, 씨, 아우라, 어떡해.
<laughs> 너무 맛있게 생겨서
응. 아, 어떡해.
그리고 이게 똥이 좀 대죽하면 괜찮은데
응, 어.
그래.
질푸덕한 데 떨어져 있으면 그게 지금도 생생해요.
아, 그쵸. 그럼 못 먹잖아.
그럴 정도로 그때는 우리는 정말로 저걸 간식으로 먹고 살았어요.
아, 예.
너무 맛있고 그리고 그 저게 눈 위로 떨어지는 그 감맛은요
더 맛있어.
맞아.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응, 응.
너무너무 맛있어요.
어, 아이스크림처럼.
맞아요. 맛있어. 아이스크림이잖아. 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비교가 안 돼.
응. 감 아이스크림.
달달해가지고 저게 농축됐잖아요.
응.
나무 위에서 숙성된 상태라,
아, 너무 이뻐, 저거. 아우,
숙성된 상태라 너무 맛있어요.
세상에 저렇게 이쁠 수가 있어. 아우.
네.
어, 그렇게 이쁘니까 더 멋있다.
그렇죠.
와, 멋있다. 이 음악을 넣으신 거예요?
네, 네, 넣었어요.
넣으신 거야? 와, 너무 멋있어. 작품이야, 작품.
네.
와.
저렇게 많이 열렸어?
네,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제 제가 자랐잖아요.
응.
그리고 시집을 와서 우리 애들을 낳고 제가 멀미가 심하니까 친정을 자주 못 갔어요.
음,
못 가가지고 우리 <laughs> 애기들 데리고 친정에 갔는데 나무가 다 없어진 거예요.
음.
나무가?
어머머.
아유, 아까워.
우리 집에 그 아름드리 나무들이 엄청 큰 나무들이, 근데 우리 집 앞에만 없어진 게 아니라 온 동네에 그런 고목나무 또는 감나무는 다 없어진 거예요.
이게 조금가? 어머나, 어머나. 웬일이야. 음. 어, 왜?
재개발 들어갔나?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너무 오래되니까 이제.
너무 오래된 나무라 이제 어느 정도 이 감들이, 그리고 누가 너무 높으니까 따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네.
맞아.
아, 아까워.
응.
그럼 가지만 치면 되지.
옛날에는 우리가 먹을 게 없으니까 막 올라타서 따먹고 이랬는데 지금 먹는 게 흔하고 누가 감을 그렇게 안 그러니까
아, 그리고 너무 크면 올라가지 못해. 따지 못한다고.
그럼 가지 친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없어진 거예요?
따지를 못하는 거야. 아예 없어진 거예요.
아이고,
잘라버린 거지, 밑에서 아예.
어머나, 아까워라.
그랬는데 가니까 저런 감나무들이 걔
네.
또,
대신에 저런 나무들이
음,
장관을 이루는 거예요. 정말로. 저렇게 잎이 있을 때도 이쁘지만
음,
음,
저 잎이 다 떨어지고 감만
음,
간만.
새빨간 감들이 주렁주렁 붙어 있는데 정말 미칠 정도로 이쁘더라고요.
음. 그게 이쁘겠어, 저.
너무 이쁘고 막 이랬는데 그 감을 갖다가 저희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동네에서 이게 밭대기로 사요. 밭대기로 넘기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따먹을 수도 없는 거지.
아,
오빠 나 저 감 하나 먹고 싶어 이래도 주인이 따로 있어서 이제 안 돼.
음.
이렇게 그럴 정도로 남의 이제 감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그래서 저게 백화점으로 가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따면 상품 값어치가 없으니까
음,
응.
어느 정도 여유를 두고 따가요. 따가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저
네.
있는 거야.
폭설로 정말 눈꽃을 피고 있어요. 진짜 감나무에 감이 주렁주렁 열려 있는데 이제 우리 꽃감 깎아서 말리는 거.
까. 근데 나 이게 궁금해. 진짜 손으로 까?
아니에요. 기계로 깔걸.
지금은 다 기계로 까요.
음.
그전엔 손으로 깠어.
저희는 다 손으로 했어요. 손으로 다 깠어요.
손으로 깎는 그거 있더만.
그 까면서 우리 막 졸고 막 그래요.
나 TV에서 봤어. 예, TV에서 봤어.
<laughs> 예, 손으로 다 까요.
깎는 거는.
다 까지고 쌀이나무 있죠? 쌀이나무 다듬어서 쌀이나무에 12개씩 꽂아요.
음.
음.
12개씩 꽂아서 우리 그 새끼 알죠? 지프로 만든 새끼.
그럼 저걸 나무로 다듬은 거예요? 그 쌀이 나무 다듬어서 거기다 꽂은 거예요?
이거는 요즘 신세대 꽃감이에요.
아, 신세계.
아,
요즘 신세대 꽃감이고 저희 때는 손으로 다 깎아서 쌀이나무에 다 꽂아요.
요즘은 기계로 막 하니까 맨질맨질하게
꽂아서.
예.
예,
깎아지더만.
기계로 하는 건 봤지.
그래가지고 새끼 양쪽에 놓고 이렇게
음.
음.
드문드문 드문 꽂아요.
손이 엄청 가네요?
그 장난 아니죠.
어우,
그래가지고 그 꽃감이 이제 말리는 과정에 말랑말랑 하면서 연시
음.
더 달아져.
돼가면서 말릴 때 정말 맛있어요.
맛있지.
더 달아지.
먹고 싶다.
꽃감보다 더 맛있어요.
음.
먹고 싶다.
꽃감 완성 그 제품보다 훨씬 맛있어. 근데 이제 오빠 있지, 동생 있지. 그러면 우리는 토방에 비 맞지 않게 얘처럼 저렇게
음.
이렇게 밑에까지 우리 키닥에 내려져 있어요.
예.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우리가 하나 하나 뜯어먹고 늙혀놓고, 우리는 엄마가 엄마 몰래 먹는 거지. 근데 자라고 나서 보니까 이게 엄마가 12개 꽂아놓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원래 꽃감이
뭐,
아, 예.
10개가 개수인데 우리 먹고 싶으면 먹으라고
먹으라고.
아, 일부러.
덤으로 이렇게 꽂아놓은 거였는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laughs> 엄마한테 혼날까봐 먹고 늘리고 먹고 늘리고 <laughs> 우리 그리고 자랐어요.
음. 아, <laughs> 또 블로그에 올려.
<laughs> 저 감을 한 번에 수확을 안 해가니까 그때 그때 수확을 해가니까 저게 폭설이 내리면 눈 그 높이가 있죠?
음.
오히려 감 높이보다 더 쌓여요.
근데 따기 힘들겠다, 그럴 땐 또.
<laughs> 꽃핀 것 같아.
음.
아니, 따기 힘들겠다고. 이 감 따기가요.
감, 그래도 이
눈 때문에.
뭐, 왜 계속 눈 오는 게 아니라 어쩌다 눈 한 번씩 오고 하는 거니까.
감나무들이 네, 어쩌다 오는 거고 감나무들이 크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크지 않게 저렇게, 크지 않게 저렇게 하기 때문에 감이 참
아까 조그만하구만. 귤나무처럼.
음.
따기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음.
우리 그 옛날 그 아름드리 나무처럼 그게 힘들진 않아요.
그게 낮구나. 나무가 좀.
지금 나무는 낮고 옛날에 거는 엄청 아름드리가 크니까 엄청나게 높고 크지.
네. 지금 나무는 제 키보다 조금 더 커요. 그때는 정말 다 못 따서 그게 다 까치밥 되고 그게 떨어져서 아침에 막 바람 불고 막 세차게 바람 분 날은 떨어져요. 그러면 엄마가 노란 주전자 있죠.
음,
그거 쥐어주면서 막 깨워.
가서 감자.
4, 5시 되면 막 깨워. 그러면은 밖에 바람은 불지 무섭기는 하지 캄캄하지.
응,
정말 안 나가고 싶어요. 안 나가고 싶은데
응.
밥 먹을 욕심.
착하니까 해야 되는 줄 알고 나간 거야.
근데 저거 노란 주전자 나오잖아, 매형.
응, 나가서 보면은 이 감이 있잖아요. 벌써 저보다 부지런한 한 애기들이 와서 주워 갔어.
어머.
음.
그러면은
근데 왜 노란 주전자예요? 노란 주전자 넣는 거야?
아니 들고 손잡이 있으니까
손잡이 있으니까,
아,
들고 오기가
주전자를 이렇게 들려주면서 우리가 어리잖아요.
아, 그렇게.
어리니까 뭐 바구니나 이런 거 갖고 가면 뭐 하니까 주전자 이렇게 이렇게 손잡이만 들고 가면 되니까 노란 주전자,
<laughs> 예, 예. 맞아. <laughs>
애기들이 사용할 수 있게.
예, 우리가 들기 편하게 노란 주전자 주면 빈털터리로 와서 엄마 누가 다 주워 갔어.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서 가라 이래요.
<laughs>
근데 여전히 아침에 진짜 일찍 깨워.
아유,
그러면 또 아침에 가서 주워오고.
근데 이렇게 감이 많이 달려요?
네,
와,
아,
정말 이렇게 달려요.
신기하다.
그러니까.
네.
그림 같아, 그림.
그래요. 제가 너무 아까워서 실은 저 사진들이 너무 아까워서 글을 쓰기도 했어요.
응,
아이고,
응,
여러 사람이
아유,
진짜야.
보게 하려고.
좋잖아.
아유 근데 저걸 다듬어 주질 않나 봐.
오,
솎아주질 않나 봐.
다듬어 주니까 안 커요.
아, 그래요? 섞어주면 더해요?
응.
솎아주면 더 크지, 감이. 솎아주지 않으니까 잘 자라지.
아니, 잘려주기 때문에 안 큰다고요.
응?
잘려주기 때문에 나무가 그렇게 크지는 않는다. 응.
아니, 이 감이 달린 개수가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걸 솎아줘야, 꽃 필 때, 열릴 때 솎아줘야 골라 죽겠지.
다 솎아줬다니까요. 사진이기 때문에 저렇게 잘 자라게 나오지 되게 커요, 대봉감.
어우, 맛있게 생겼어. 어우.
아이고.
우리네 갖고 와서 먹으면 엄청나 하나가 막 이만씩해요.
어,
지금 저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되게 잘 자라게 느껴지는 거지.
응, 응.
아니, 많이도 열렸어.
그리고 감 종자가 큰 감이라 대봉감이라 커요.
응, 이뻐. 응.
대봉감이라.
대봉감.
맞아, 대봉감은 커요.
아이고야.
나 사서 항아리에다 넣어서 먹어본 적 있어요.
먹고 싶다.
나 좋아해.
먹고 싶어.
감을 좋아해서 내가.
<laughs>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
어, 먹고 싶어요.
응, 먹고 싶다.
<laughs> 그래서 저 폭설을 저렇게 이기고 저
세상에.
응, 그러니까, 복서를 얘기해
감들이 떨어지지 않고 이기고 그대로 붙어 있어요. 그랬을 때 우리네 삶하고 너무 닮았다.
아유, 맞아요.
예.
아, 맞아, 맞아요.
예.
아이고.
그래서 저희
너무 이쁘고 먹고 싶다.
응, 응.
시골 대봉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저는 저희 그 예전이나 지금이나 신이 내린 작은 선물 같은 마을에서 살았다
아,
좋아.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유.